미래를 열다. 에이아이 프롬프트의 정밀함이 가져오는 혁신. 생성형 에이아이는 단순한 아이디어를 마법처럼 현실로 만듭니다. 이 마법의 주문은 바로 프롬프트입니다. 정확한 프롬프트가 있어야만 에이아이는 우리의 상상을 현실로 구현할 수 있죠. 프롬프트는 에이아이에게 방향을 제시하는 나침반이자 우리의 생각을 형태로 만드는 조각 도구입니다. 디테일을 놓치지 않는 프롬프트 디자인은 더 정교하고 정확한 결과를 낳습니다. 효과적인 프롬프트를 디자인하려면 창의성을 발휘해야 합니다. 명확한 목적과 상세한 설명, 그리고 때로는 기발한 상상력까지. 이 모든 것이 짜릿한 에이아이의 창작물을 이끌어내죠. 정교한 프롬프트 디자인으로 우리는 에이아이의 무한한 가능성을 탐험할 수 있습니다. 이는 비즈니스 성장에 필수적인 혁신을 가져오며 생산성 향상의 새로운 지평을 열 것입니다. 생성형 에이아이 연구회.